네, 뭐 딴 거 물어볼 거. 막내 월급값을 해야지.
네.
그냥 화장실에 이어서 예비 건축주분들이 건식변기가 좋냐 습식변기가 좋냐 이런 말씀을 자기 마음인데 장단점을 소장님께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어. 그거는 자기 마음이지. 그 건식 화장실, 습식 화장실이 있는데 요즘 젊은 분들 중에 건식 화장실을 많이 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한 우리가 계획하는 건 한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건식 화장실이 있고, 진짜 습식 화장실이 있고, 습식 화장실인데 사용만 건식으로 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는 진짜 배수구도 없어.
그렇죠.
이거는 물티슈로 다 청소해야 돼. 바닥에 물도 흘릴 수 없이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 실제로 이렇게 우리도 계획하잖아. 자기는 죽어도 바닥 청소 안 하고 여기 난방까지 다 들어오고 복도 한 켠에 딱 우리가 설계한 집에 복도 끝에 문 딱 열어서 사진 딱 찍었는데 변기가 딱 올라. <laughs> 좋아, 그 집 상 받았어. 변기도 건축상 받았어, 그 집. 대부분의 많은 사람은 변기가 있고 청소용 수전도 있고 배수구도 있는데 물을 안 쓴다고 여기 뭐 러그를 깔거나 바닥 난방도 들어오고 물 거의 안 쓰고, 이건 가끔 사용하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습식은 일반적으로 그냥 물 청소하고 쓰레빠 신고, 예, 쓰레빠 신고 들어가는데 우리 집은 습식 화장실이야. 바닥에 난방 배관이 있어서 따뜻해. 나는 맨발로 다녀. 습식인데 나는 혼자 맨발로 다니고 따뜻해서. 장단점.
남자가 서서 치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 <laughs> 그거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남자의 자존심을. 어.
여성만 쓸 때는 나는 이쪽도 가능하다 보는데 서서 싸는 남성이 있는 집에서 무조건 요 중간 이상.
어. 어. 그래. 그 요거 이상 가야 돼.
예.
가고 술을 많이 먹는다. 이거 안 돼. 술을 많이 먹는다. 이쪽으로 가야 돼. 술을 많이 먹고 아침에 설사를 많이 한다. 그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은 진짜 화장실에서 깔끔하게 쓴다. 대부분 요거지. 습식 화장실을 만들어 놓고 건식으로 쓰지. 밑에 방수도 돼 있고 다 돼 있고. 나는 어 우리 와이프 하 이런 것까지 이야기해야 되나?
편집하시면 되잖아요.
아, 저는 네.
<laughs> 다시 옆으로 나오냐, 왜 변기 벽에 자꾸 묻히냐. 술을 먹으면 폭발하듯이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 변기에 물 청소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이, 이거는 진짜 깔끔한 사람들, 어, 술 안 먹고 깔끔하고 항상 일정한 하는 사람들. 그래서 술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습식 화장실을 해야 돼.
장이 안 좋다 이러면 습식을.
그렇지.
<laughs>
나의 배변이 불규칙적으로 나온다. 그럼 습식 화장실을 꼭 해야 되고 물 청소를 해야 돼. 건식 화장실이다. 이거는 진짜 예측이 가능한 삶을 산다. 그러면 건식 화장실을 하고, 중간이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쓰고 그렇게 쓰. 나는 요 아침에 여기 앉아가지고 뉴스 공장 딱 보면서 보내는 시간들 진짜 행복한 시간인데 문 열어놓고 쓰지. 우리 집은 어떤 가족도 화장실에 들어가서 문을 닫질 않아.
왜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커왔고 우리 가족들도 다 그렇게 하고 있어. 화장실에서 문을 닫지 않지. 그래서 가족은 화장실에서 좀 자유로울 필요가 있다. 문이 필요 없다. 화장실 샤워실은 문이 필요 없다. 오늘의 교육 끝. <laughs>